자, 일단 한 명이 내리고 있네. 한 명. 한 명이 내리고 있는데, 오케이, 무사히 착지. 자, 빠르게 빠르게 무기를 먹읍시다. 자, 빠르게 무기를 먹어야 돼요. 야, 무기 못 먹으면 져. 아이고, 뭐야 뭐야 이 사람들. 자, 착륙하지마. 밑으로 내려가지마.
와우.
아, 아, 총알 없다. 야, 총알, 야, 총알 좀 줘봐. 야, 아, 야, 총알 좀 줘봐. 아우, 살아서 못 가요. 안녕히 가세요. 와우, 어, 군용조끼까지. 야, 이번 판 생존해야 되겠는데?
Help!
자, 어디 계시는 거야 이분? 예, 멀리 계시네요. 총알 내놔요.
Enemies ahead!
야, 왜, 왜 계속 파밍을 해도 왜 탄이 없냐? <laughs> 오케이, 나이스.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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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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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예. 후. 큰일 날 뻔했네. 자, 왠지 저쪽으로 점프할 것 같은. 아, 저쪽으로 도망가는군요.
꺼져!
어, 저, 저기 차 가는데? 아, 저기 보급 떨어졌다.
뭐야 얘. <laughs> 뭐야 얘. 깜짝아, 얘 뭐 한 거야? 야, 미안하지만 보급은 제가 좀 탐, 탐내도록 할게요. 이분 뭐 하신 거지? 러신이 친추 받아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아니, 친추는 안 받아드립니다. 친추는 안 받아들여요. 친추를 받아들이면은 제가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불편함을 많이 느껴가지고, 예, 따로 친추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죄송해요. 뭐 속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야, 들어가시죠 저희. 뭐야?
뚝배기.
뭐야 얘. <laughs>
뚝배기.
아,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있어요. 차 뒤에 사람.
Enemies ahead!
실례합니다. <laughs> 아이고, 또 실례합니다. 이거 컴퓨터인데? 아시아 서버가 아닌데 왜 컴퓨터가 나오지 얘네? 뭐지? 뭐지? 뭐, 뭐지? 어. 아, 네네, 전화하고 오세요. 전화하고 오세요. 휴, 깔끔. 와, 길리 슈트. 자, 이번 판, 이번 판 계속 에이케이 쓸게요. 야하, 나이스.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네. 옆으로 걷는 거 웃기다라고. 이거 버그예요. 예, 버그입니다. 나는 레드 존 따위 맞지 않는 건강한 남자지.
Nope.
님 집안에 사람 한 명 들어갔어요. 보시네? 후. 아유, 빅룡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빅룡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치킨옷 색이 좀 실감나서 좀 혐오를 <laughs> 유발시킨다. 아니, 아니 귀엽잖아요. 예, 좀 매력있게 봐주세요. 예, 혐오스럽다니, 혐오스럽다니. 예, 닭들이 웁니다. 닭들이 울어요. 예. 정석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십칠 킬이네요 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다 이 정도 킬 하시는 거 아닙니까? 예, 이 정도 다 킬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 뭔 개소리야!
보시다, 이거 보시네요? 아, 이건 사람이다. 이건 사람이다. 이건 사람이었는데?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이고, 저한테 또 이렇게 고귀한 템을 또 저한테 또 이렇게 또 고귀한 템을 또 주시려고. 아, 이 사람들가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예. 국뽕피트 하면서 잡으시라고. 국뽕피트. 어? 야, 총 쐈다. 야, 야, 국뽕피트 하려고 했더니 먼저 총을 쏴주시네. 뭐야 이거. 아, 풀. 저기 있다. 자, 이쪽, 이쪽 나무 뒤.
Enemies ahead!
바위 뒤. 하나 컷. 컷. 깔끔. 깔! 아, 끔. 자, 이제 움직이는 건 그만할게요. 이제 움직이는 건 이제 이십일 킬이면 충분하다고 생각. 그리고 판단하고, 자, 저 자기장 안을 좀 살피면서 좀 보도록 하죠. 예. 운영을 좀 하도록 할게요. 이제 이 영상 친구한테 추천해주고 싶다고. 아, 진짜요? 오, 오, 탁월하신 선택. 예. 자, 저는 뒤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 소리. 아, 컷! 아하하! 이십 킬. 나이스. 자, 조심하셔. 저 뒤쪽 보고 있을게요. 뜁시다. 예. 이 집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망했다. 집 안에 두 명. 집 안에 두 명. 자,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수류탄 던질 때. 한 명 기절시키고 들어가죠. 한 명 기절. 아, 야, 이거 수류탄 팀 킬 뭐야?
어! 어, 수류탄, 수류탄! 호환의 수류탄! 호환의 수류탄! <laughs> 호환의 수류탄! 호환의 수류탄! 아이, 아이, 고생 많으세요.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아이, 수류탄이 놓쳤어. 손에 긴장을 했는지. 자, 들어갑시다. 여기 안에 없으면은 옆집에 있겠는데? 아, 야, 수류탄 없는데 이제? 좀 나와주면 안 되겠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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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보이는데? 어, 왜 안 맞지? 오케이! 요! 유, 하. 아, 유, 하. 아. 아이, 고생 많으셨어요. 예, 이번에도 또 이십오 킬을. <laughs> 예.